저는 일본에 간 지 11년 되었고 제가 애터미 사업을 만나게 된 지는 6년이 되었어요. 제가 일본에 23살 때 가서 정말 열심히 살았는데 정말 내가 일본에 갈 때 생각했던 정말 그런 꿈은 어느 순간 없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일본에 가서 5년 있으면서 아들 둘이 태어나면서 둘째가 태어나면서 정말 삶에 대한 희망이 없었을 때 제가 이 애터미 사업을 만났습니다. 어찌 보면은 저는 애터미 사업을 저희 삶의 희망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왜냐면은 일본에 가서 정말 열심히 살면서 부모님처럼 가난을 자식한테 물려주지 않으려고 살았지만은 결국 저 역시 자식한테 가난을 물려주는 그런 삶을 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식한테 가난을 물려준다는 그 죄책감 때문에 정말 삶에 대한 희망이 없다 보니까 죽고 싶다는 마음도 들었었어요. 그런데 애터미 사업을 만나면서 제가 2011년 1월 한국 석세스 세미나 와서 회장님께서 희망이 없을 때 유일한 희망은 희망을 갖는 거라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정말 희망을 갖고 싶었지만은 내가 무엇을 해야 희망을 가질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애터미는 어찌 보면은 정말 가치 있는 사업이라는 것을 그때 알게 되었어요. 왜냐면은 사랑하는 가족은 누구나 다 있지만 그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그 가치 있는 일인지 내가 다시 돌아봤을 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그냥 돈을 벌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하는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때 둘째가 태어난 지 3개월이 되었는데 정말 애터미에서 성공하고 싶었어요. 애터미 아니었더라면 지금도 생각해보면은 제 삶이 어땠을까 생각하면은 너무 두려운 거예요. 제가 둘째가 태어난 지 3개월이 되었는데 애터미에서 정말 성공하고 싶다고 저한테 이 정보를 주신 박영옥 총장님한테 정말 애터미에서 성공하고 싶은데 제가 어떻게 하면 되냐고 물어봤었어요. 그랬더니 그때 일본의 지사가 오픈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보고 3개월 된 둘째를 시부모님한테 2년만 맡기고 매달 6개월 동안 한국 석세스 세미나에 참석하게 되면은 분명 사장님께서 성공할 거라고 그렇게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바로 일본에 돌아가서 3개월밖에 안 된 둘째를 여권 사진을 벽에다 이렇게 앉혀놓고 찍어서 중국에 보냈어요. 2년 동안. 왜냐면은 내가 지금 현재 3개월 된 애를 함께 데리고 있으면은 잠깐 기쁘고 행복할 수 있지만은 내가 지금 당장 애터미를 선택하지 않고 애터미를 하지 않는다면은 나중에 자식한테 내가 해줄 수 있는 것을 못 해주는 엄마가 된다는 것이 더 두렵더라고요.
그래서 3개월 된 아들을 2년 동안 중국에 보내면서 이 애터미 사업에 몰입하면서 했어요. 어찌 보면은 누구나 다 애터미 사업, 애터미 제품 정보는 받을 수 있지만 그 선택은 각자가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그때 3개월 된 애를 중국에 보내고 애터미 사업을 선택했기 때문에 애터미 사업을 3년 하니까 하루도 휴식 안 하고 애터미, 자나 깨나 애터미를 하다 보니까 3년 지나니까 월 1,000만 원을 받는 소득자가 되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정말 중국에서 태어나서 비록 조선족이지만은 일본이란 땅에 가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한정되어 있더라고요. 하지만 누구나 다 사랑하는 자식한테는 가난을 물려주기 싫지만은 정말 다단계라는 이 이유 때문에 저도 이 애터미를 시작할 때 저희 부모님께서 한국에 오면은 애터미 하기 때문에 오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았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부모님은 애터미를 모르시니까. 하지만 저희 부모님 한국에 나오셔서 10년 동안 정말 현장에서 일하셨는데 작년에 중국 돌아가셔서 제가 작년부터 매달 정말 아버지한테 매달 한국 돈 100만 원씩 생활비를 드리고 있어요. 어찌 보면은 내가 애터미를 선택하지 않고 하지 않았더라면은 그냥 못난 엄마, 못난 자식에 불과했을 거지만 내가 애터미란 정보를 받았을 때 내가 애터미를 알아보고 애터미라는 사업을 알아보고 선택해서 정말 몰입해서 열심히 했기 때문에 나한테 주어진 정말 애터미에서 준 것이라고 생각하지만은 애터미에서 성공할 수 있는 조건은 애터미 회사에서 다 갖고 있더라고요. 정말 제가 요즘 너무 많은 생각을 하는데 한 회사에서 경영자의 도덕성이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이 회사를 설립하게 되었는지, 정말 이 회사를 경영하는 데 있어서 고객의 성공이라는 것은 누구나 다 할 수가 없다고 생각해요. 일본에 가서 10년 살면서도 남편이 일본 회사에 10년 넘어 취직하면서 그 회사에서는 정말 월급을 잘 받고 있다지만은 남편이 그 월급으로 인해서 우리 가정에는 변화가 하나도 안 되었어요. 하지만 제가 애터미를 선택함으로 해서 자식한테도 남부럽지 않은 엄마가 되었지만은 요즘에는 남편한테 너무 당당하게 얘기해요. 지금 받는 월급이 부족하면 나한테 얘기해라고. 저는 애터미를 하면서 정말 돈이 없을 때 남들이 다 떠나가는 그 비참함이 제일 이 세상 살면서 제일 비참하더라고요. 하지만 다단계 하면서 남한테 손가락질 다 당하는 그 비참함은 순간이더라고요. 3년에서 5년만 지나면은 남들이 다 부러워하는, 정말 다 하고 싶어하는 애터미 사업이라는 것을 요즘에는 내 몸으로 느끼면서 내가 애터미 사업을 선택하고 하였다는 것이 얼마나 잘한 것인가를 너무 정말 행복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가치 있는 사업이고 남들이 다 하고 싶어는 하지만은 선뜻 시작을 못하는 것은 다 자존심 때문에 못하더라고요. 하지만 내 인생은 그 누구도 책임져 줄 수 없더라고요. 부모도 남편 역시. 하지만 내가 애터미라는 회사를 만나서 애터미를 알아봐서 남들이 다 싫어하고 남들이 다 손가락질 하지만은 내 사랑하는 가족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하지 않으면은 사랑하는 가족한테 내가 해줄 수 없는 일이 더 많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정말 지금 5년 좀 넘었지만은 5년, 4년 반을 하게 되니까 애터미에서 정말 성공자라고 하는 2억 연봉자가 되고 나니까 정말 내가 남들이 손가락질 할 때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사랑하는 두 아들을 생각해서 이 일을 선택했다는 것이 얼마나 잘한 일이라는 것을 정말 뼛속 깊이 느끼면서 오늘 오신, 감사합니다. 오늘 오신 여러분들도 어찌 보면 밖에 나가면 다 다단계라고 하지만은 직접 와보셔서 정말 가슴 열고, 저는 일본에 가서 10년 넘어 살아도 일본어도 잘 못해요. 그래서 정말 애터미 제품이 좋고 싸기 때문에 저의 얼굴을 애터미 상품으로 만들려고 했어요. 왜 그러냐면 상품이 정말 그렇게 좋고 싸다고 하면은 제 얼굴을 봐서라도 이 제품을 사야겠다, 그런 마음을 상대방한테 전해주고 싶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본어는 잘 못해도 손발 행동하면서 제품이 좋다는 것을 마음으로 전했더니 그분들이 사주시더라고요. 애터미 사업은 나 혼자만 3년에서 5년만 고생하면은 내 가족의 삶의 질을 높여줄 수 있는 그런 사업이기 때문에 오늘 오신 모든 분들도 나 같은 사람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분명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 다 함께 애터미라는 도구를 통해서 정말 모두 다 부러워하는 그 성공의 자리에서 함께 하기를 바라면서 오늘 환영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